이십구 다시 일 연옥. 연옥의 존재는 잘못 해석되었다. 연옥은 임종의 시간에 은총 상태에 있지 않는 그러한 영혼들이 천국에 들어가기 전에 단순히 정화를 기다리는 기간이라고 많은 이가 믿고 있다. 연옥에는 서로 다른 층들이 있다. 모든 영혼은 그 층이 더 아래로 내려갈수록 강렬해지는 어둠 속에 불타는 고통을 느낀다. 이는 지옥으로 던져지는 것을 간신히 피한 영혼들이 불타는 고통을 가장 많이 겪는다는 것을 뜻한다. 비록 모든 영혼들이 최후에는 내 아버지의 왕국에 들어갈 것이라 하더라도 그곳은 내 자녀들이 들어가기에 만족을 느낄 장소가 아니다. 이런 이유로 너희는 죄와 싸워야만 하며 은총 상태에 남아있기 위해 가능한 한 정기적으로 용서를 구해야만 한다. 너희는 언제든지 십계명에 순종해야만 한다. 너희는 또한 그곳 연옥에 있는 이들을 위해서 기도해야만 한다. 왜냐하면 너희 기도가 없이 그들은 최후 심판의 날까지 천상의 왕국에 들어갈 수가 없기 때문이다. 너무 늦기 전에 너희 형제와 자매들에게 지옥과 연옥에 관한 진리를 말하여라. 왜냐하면 만일 네가 말하지 않는다면 너밖에 다른 이는 아무도 말하지 않을 것이기 때문이다. 일단 하늘과 땅이 하나가 되면 연옥은 없을 것이다. 나의 자비가 그들에게 거저 주어질 때 내 자비를 받아들이기를 거부하는 영혼들이 취할 유일한 길은 지옥으로 이끄는 길일 것이다. 나를 사랑한다고 고백하던 영혼들이 죄 때문에 죽은 후에 연옥에 있는 그들 자신을 발견할 때 이것은 훨씬 더 뚜렷하다. 모든 연옥 영혼은 최후에는 천국에 가는 반면 나로부터 분리되는 것의 아픔은 괴로우며 비통하다. 경고 사건 동안 너희 죄에 대한 보속으로 정화되어야 할 때 너희에게 제시되는 연옥이라는 선물을 환영하여라. 너희는 이 정화를 대면하기 위해 죽음을 기다려야만 하는 것은 아닐 것이다. 내 정의는 하느님의 거룩한 말씀이 세상에 알려지는 것을 막은 모든 자들에게 들이닥칠 것이다. 최악의 징벌이 그들의 것이 될 것이다. 그들이 겪을 아픔은 연옥의 가장 낮은 단계에 있는 자들보다 더 나쁠 것이다. 많은 사람이 과거에 적절히 준비하지 않았고 지옥이나 연옥 둘 중에 하나에 있다.
세계 전역에 걸쳐 있는 내 교회들은 진리를 설교하지 않는다. 내 거룩한 종들 중에 많은 이가 지옥이나 연옥의 상태를 더 이상 믿지 않는다. 너희가 저지른 모든 죄에 대하여 그 죄를 저지를 때 사용된 육체의 그 부분은 연옥에서 불에 태워질 것이며 정화될 것이다. 연옥이나 지옥의 존재에 관해서 전하는 것을 결코 두려워하지 마라. 내 백성에게 진리를 이야기하는 것은 너희의 책임이다. 너희가 이 경고 사건을 준비해야만 한다. 왜냐하면 대경고는 엄청난 아픔과 고통을 많은 이에게 일으킬 것이기 때문이다. 대경고는 마치 많은 이가 연옥의 가장 낮은 단계 속으로 급추락해버린 것 같이 될 것이며, 대경고는 강력한 열기로 그 영혼을 정화하고 육체의 아픔을 일으키는 무시무시한 양심의 가책을 일으킨다.